여러분, 십 대 제자를 성적으로 학대한 혐의로 전 남편에게 고발당한 전직 여교사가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여성은 제자와 만나는 장소에 한 살배기 아들을 데려가 입맞춤과 포옹하는 것을 보인 혐의로도 고소당했지만 검찰은 아동학대도 혐의가 없다고 봤어요. 이십오일 연합뉴스에 따르면 서울 남부지검은 지난 십사일 아동학대처벌법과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를 받는 전직 교사 A씨 삼십사 세에 대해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혐의 없음 처분했습니다. A씨는 고교생 B군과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서울, 경기, 인천 호텔 등에 투숙하며 성적 행위를 하고 아들을 데려간 혐의로 전 남편의 고소 고발당했어요. 당시 혼인 관계였던 전 남편은 호텔 로비와 식당 등에서 이들이 포옹과 입맞춤을 하는 씨씨티비 영상과 다수의 호텔 예약 명세 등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그는 A씨가 구매한 복장과 B군 주거지 인근에서 수거한 담배꽁초를 사설업체에 맡겨 디엔에이를 대조해본 결과 상당 부분 일치한다고 주장했어요. A씨는 수사 과정에서 포옹과 입맞춤 외에 신체 접촉을 하거나 교제한 적이 없다고 했으며 함께 투숙한 적이 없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관계를 의심할 만한 정황이 확인되지만 B군이 만 십팔 세가 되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전에 성적 행위가 이루어진 사실을 인정하기 어렵다고 봤어요. A씨 휴대전화 포렌식을 했으나 B군과의 대화가 대부분 삭제된 상태였고 진술 등에서도 아동학대가 인정될 증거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B군이 디엔에이 제출을 거부하고 법원이 강제 채취를 불허해 판별도 어려웠어요. A씨는 사건 발생 뒤 이혼 소송을 당해 패소했습니다. 법원은 A씨와 B군이 전 남편에게 각각 칠천만 원, 천만 원의 위자료를 주라고 판결했어요. 그러나 검찰은 소송에서 인정된 사실과 별개로 성적 학대의 구체적 상황이 확인되지 않는 한 혐의 인정은 어렵다고 봤습니다. 아동학대 혐의도 불기소했어요. 전 남편은 말합니다. 서울시 교육청에 문의한 결과 무혐의 처분을 받으면 교사로 복직 및 재취업이 가능하다는 답을 들었다. 이런 행동이 무죄로 끝나면 대한민국 교육이 망가질 것이다. 전 남편은 검찰 판단에 불복해 항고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러분은 이 판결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